여름에 땀 뻘뻘 흘리면서 모자만 푹 눌러썼던 적 있지? 그냥 햇빛 가리는 모자는 이제 끝났어. 소개할 제품은 태양광 듀얼 팬이 달린 대형 속건 버킷햇이야. 챙은 넓고 모자 자체는 방수의 속건 기능까지 있어서 땀이 나도 금방 마르고, 무엇보다 대박인 건 태양열로 작동하는 두 개의 미니 선풍기가 달려있다는 거지. 걸어다니는 순간에도 앞머리랑 얼굴 쪽으로 시원한 바람이 바로바로 들어와. USB 충전도 가능해서 흐린 날엔 보조 배터리로도 돌릴 수 있어. 여름 캠핑, 낚시, 등산 같은 아웃도어에서 진짜 이거 하나면 땀 걱정, 더위 걱정 다 끝이야. 기능도 기능인데 디자인도 어벙하지 않고 딱 어부 모자 스타일로 스타일 살리면서 얼굴 전체 가려줘서 자외선 차단 효과도 확실해. 챙 넓고 가볍고 쓰자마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야외 활동 많은 사람들한테는 이거 진짜 인생 모자 될 수도 있어. 그냥 모자 쓰는 게 아니라 모자에 선풍기를 달고 다니는 느낌. 여름 대비 아직도 안 했으면 이거 하나면 진짜 끝이다. 캠핑 갈 때마다 텐트 치느라 고생했던 기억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땀은 뻘뻘 나고 해는 지고, 이제 그런 거 하나도 안 해도 돼. 소개할 제품은 자동차 박스 도킹 텐트야. SUV나 RV 차량 뒤에 툭 연결만 하면 텐트, 쉘터, 그늘막까지 한 번에 끝나는 구조야. 차량 테일게이트에 도킹해서 설치하는 방식이라 텐트 치는 시간도 줄고 공간 활용도 극대화되거든. 터널형 구조라 내부가 진짜 넓고 성인 3명에서 4명이 누워도 넉넉한 사이즈에 환기창도 다 달려있어서 여름에는 바람 술술 들어오고 비오면 전면 방수 처리된 원단이 비도 막아줘. 차량과 이어지는 내부 공간 덕분에 짐 꺼내기도 좋고 갑자기 날씨가 변해도 차 안에서 텐트 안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어서 훨씬 편리해. 무게도 가볍고 휴대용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평소엔 트렁크에 넣어두고 다니다가 캠핑이나 차박, 낚시할 때 바로 꺼내서 설치하면 돼. 또 하나 좋은 점은 햇빛 가리개가 확장형으로 달려있어서 한낮에는 그늘막처럼 밤엔 아늑한 쉘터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야. 도킹 쉘터, 차박 텐트, 패밀리용 터널 텐트까지 다양하게 변신 가능한 멀티 아이템이지. 캠핑 갈 때, 불멍할 때, 혼자 방 안에서 조용히 음악 들을 때, 그럴 때 필요한 건 그냥 소리만 나오는 스피커가 아니야. 소리도 감성도 동시에 터지는 게 진짜지. 소개할 제품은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야. 이건 단순한 스피커가 아니라 서라운드 사운드에 무드 조명까지 담긴 말 그대로 감성 기계야. 중저음은 묵직하게 바닥부터 울리고 고음은 뚫고 나올 듯 시원하게 퍼지니까 어디에 두든 공간 자체를 꽉 채워버려. 특히 밤에 조명 꺼놓고 음악 틀면 진짜 미쳐. 스피커에서 은은하게 깜빡이는 무드 라이트가 음악 리듬에 맞춰 빛나니까 그 공간이 바로 무대고 영화 세트장이야. 캠핑장에서 텐트 옆에 두면 분위기 그냥 끝나고 방에서 틀어두면 혼자 있어도 분위기 과몰입된다. 블루투스 5.0 지원이라 끊김도 없고 연결 속도도 빠릿해서 답답할 일 없어. 게다가 완전 무선 충전식이라 야외든 캠핑장이든 심지어 욕조 옆에도 오케이. 배터리 용량도 넉넉해서 몇 시간씩 틀어놔도 걱정 없어. 한여름에 물놀이 하나 안 하면 섭하지. 근데 맨날 손으로 물 채우고 펌프질하느라 손목 나가던 물총은 이제 그만. 소개할 제품은 성인용 전기 물총이야. 이건 진짜 무슨 영화 소품 수준이야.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동으로 물 흡수하고 펄스 방식으로 강력하게 물을 발사해. 애들 장난감이라고 생각했다면 오산. 이건 어른도 들고 놀면 중독될 만큼 시원하고 짜릿하거든.
야외 물총 싸움할 때 완전 주인공 되는 느낌. 물 보충도 자동 흡수라 물통만 담그면 알아서 빨아들여. 펌프질 그런 거 이제 없지. 한 번 충전으로 수십 번 발사 가능한 리튬 배터리 탑재라 중간에 꺼질 걱정도 없고 스플래시 파워가 진짜 압도적이야. 물줄기 굵고 멀리 나가서 한 방 맞으면 그냥 옷 다 젖는다. 어른이든 아이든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 캠핑 가서 해변에서 아니면 동네 공원에서도 이거 하나면 분위기 다 띄워버릴 수 있어. 물놀이 준비 아직 안 했으면 이걸로 그냥 한 방에 끝내. 뜨거운 여름 이 물총 하나면 시원함 끝판왕이다. 일할 때든 여행할 때든 급하게 뽑아야 할 문서가 있을 때 프린터가 없어서 발동동 굴러본 적 한 번쯤은 있을 거야. 그럴 때 딱 필요한 게 바로 이거야. 소개할 제품은 휴대용 A4 열전사 무선 프린터야. 이건 그냥 작은 프린터가 아니야. 무잉크 방식이라 잉크 갈 필요도 없고 블루투스 연결만 하면 바로 뽑힌다. PDF든 사진이든 메모든 스마트폰이든 노트북이든 연결만 하면 바로 출력되거든. 완전 무선의 충전식이라 카페에서도 차 안에서도 출장지에서도 문제없어. 가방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A4 문서를 깔끔하게 출력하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할 정도야. 여기저기 끼우고 케이블 찾고 할 필요 없어. 버튼 몇 번만 누르면 바로 인쇄되고 앱 하나로 출력 조절도 손쉽게 가능해. 특히 학생이나 프리랜서, 출장 많은 사람들한테는 이거 하나면 프린터 고민 끝난다. 작지만 확실한 출력, 깔끔한 화질, 잉크 걱정 없는 편리함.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프린터 하나쯤은 있어야지. 진짜야. 써보면 왜 이게 인기 많은지 바로 이해될 거야.